저는 해강 로터스에서 사업하고 있는 독일 피엠 사업가 오연희입니다. 어, 오늘 제가 어, 오메가 실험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다른 게 아니라 피엠의 그 제품력 중에서 가장 뛰어난 기술인 엔티씨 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다 보면 이제 쉽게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오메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지용성이기 때문에 흡수시킬 때에 간에서 담즙이 나와서 수용을 시키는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요. 독일 피엠의 엔티씨 기법에는 마이크로솔브라고 하는 지용성을 수용화시키는 기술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특히 저희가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오메가쓰리에 대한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물 분자보다 더 작게 머리카락의 칠만 분의 일로 이렇게 쪼개서 몸에 쉽게 어, 들어가서 이제 세포 안에 바로 흡수시키고 생체 이용률을 높이기 위한 독보적인 기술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 이 독일 피엠의 이 오메가 이거 실험하고 다른 일반 쉽게 시중에서 드시는 오메가를 제가 구입해서 이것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거는 뭐 제가 안 그래도 약국에 가서 추천을 말씀을 드렸더니 알티지라고 하는 클린 오메가 굉장히 청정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한번 실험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다른지. 뭐 엔티씨라고 하는 거는 아마 피엠을 드시는 소비자분들이 많이 그 유튜브나 인터넷을 검색을 하셔서 대충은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리고 이런 실험도 아마 미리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지금 피엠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국내에 들어온 지 이제 오 년이 막 지났기 때문에 아시는 분은 아시고 또 알고 이, 있으나 초창기에 드시던 분들은 제대로 된 안내를 못 받고 관리가 안 되셔서 어, 큰 효과를 못 보시고 또 드시다가 음, 중단하게 되신 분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여러 부분 안타까운 부분이 있어서 음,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한번 실험을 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보실게요. 음, 먼저, 어, 여기 이게 알티지인데 제가 아까 이렇게 미리 해보려고 좀 까놓은 게 있었거든요. 요거를 한번, 어, 잘라서 한번 넣어볼게요. 캡슐 타입인데 어, 보시다시피 이 오메가는 지용성이기 때문에 물에 흔들어도 쉽게 풀어지지 않습니다. 어, 그나마도 시중의 오일보다는 그 약사 선생님이 권해주신 게 조금 더 좋은 거긴 한가 봐요. 되게 청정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래도 많이 흩어지는 편이고요. 요렇게 방울방울 요렇게 알갱이가 물에 잘 녹지 않고 이렇게, 어, 알갱이 이렇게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물과 융화 쉽게 되지 않는데요. 이거는 그래도 이 제품은 그나마 말씀하고 가장 좋다라고 추천해 주신 것처럼 그래도 물과 좀 친화력이 있네요. 그치만 어때요? 물과 위에 이렇게 분리가 되죠. 이렇게 어, 이걸 색깔 있는 거를 가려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돼서 보여드리면 아, 이거 안 보이시겠다. 이렇게 보시면 좀 색깔 있는 바탕에 보시면 좀 정확히 분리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이렇고요. 저희 한번 이 피트라인 오메가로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물에 떨어지자마자 바로 흩어지고 녹고 융-, 융화가 되지 않나요? 이렇게 두 가지가 보시면 흔들지, 굳이 흔들지 않아도 이렇게 물과 이렇게 믹스가 돼서 녹아있는 게 보이시죠? 이게 마이크로솔브의 기술이거든요. 그러니까 피티씨부터 해서 막, 어, 엔티씨의 대표적인 그 엔티씨 기법 중에 이거는 마이크로솔브 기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지용성을 수용화시킨 이 기술. 그리고 사실 냄새도 오렌지 향이 살짝 나서 향긋하고요. 어우, 이거는 비리네요. 좋은 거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아, 코에 갖다 대는 순간 많이 비린 냄새가 납니다. 어, 사실 이 정도면 뭐 양호한 거죠. 더 정말 지독하게 냄새 나는 것도 많이 봤고, 어, 지금 보시면 이제 더 둥둥 떠 있죠. 그래서 이렇게 가급적이면 소비자분들이 그 유통 방식, 방식에 대한 오해 때문에 무조건 알아보지 않으시고 기피하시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요. 어, 그런 거는 이제 아무래도 왜곡된 보도, 보도 뭐 이런 환경에 의해서 이렇게 오해를 하고 곡해를 하셔서 이렇게 좋은 제품을 효과도 아무래도, 어, 개선이 많이 되는 이런 효과가 기왕이면 좋은 제품을 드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요 실험 보셨던 것처럼 기왕이면 내가 같은 돈을 써도 어떤 제품을 내 몸에 넣어주냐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정말로 제가 일반 소비자라 하더라도 이걸 안다고 했을 경우에는 기왕이면 이 제품을 먹지 않겠습니까? 딱 보셔도. 그래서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요. 이 마이크로솔브 기술에 대해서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을 제가 어, 보여드리느라고 실험을 해봤습니다. 다음 기회에 다시 한번 다른 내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